어제 밖에서 녹음하는데 매미가 너무 시끄럽게 울었어요. 그래서 복수하려고 매미를 잡아보려고 했습니다. 매미가 나무에서 뒤로 내려가고 있어요. 제가 살금살금 다가가서 매미를 잡아보겠습니다. 매미가 맴맴맴 계속 울고 있네요. 매미가 나무에서 뒤로 내려가고 있어요. 살금살금 가서 갑자기 손을 뻗어 매미를 잡았습니다. 매미가 잡혔습니다. 매미는 곤충이에요. Insect. 매미는 곤충이에요. 매미는 여름에 자주 볼 수 있어요. 한국에서는 여름에 매미가 매우 많아요. 그리고 매우 시끄러워요. 매미는 주로 나무에 붙어 있어요. 매미는 날 수 있어요. 당연히 매미는 날개가 있어요. 날개가 있어서 날 수 있어요. 강아지가 매미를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 <laughs> 매미 소리는 크고 시끄러워요. 매미는 주로 낮에 울어요. 하지만 밤에도 울어요. 매미가 제 손에 잡혀 있어요. 탈출하려고 해요. 하지만 제가 살짝 잡고 있어서 도망갈 수 없어요. 맴맴맴 울고, 울고 있어요. 매미는 땅속에서 오랫동안 살아요. 보통 삼 년 또는 삼 년에서 오 년, 칠 년 땅속에서 살다가 땅 위로 올라와서 이 주나 삼 주 정도 살다가 죽는다고 해요. 수컷 매미만 운다고 합니다. 매미 눈을 보세요. 양쪽에 두 개 있어요. 그리고 가운데 세 개 있습니다. 매미의 눈은 모두 다섯 개 있어요. 여러분들은 눈이 몇 개 있어요? 사람들은 눈이 두 개 있어요. 그런데 매미는 눈이 다섯 개 있어요. 가운데 입에 뾰족한 침이 있어요. 저 침을 이용해서 나무의 수액, liquid, tree liquid, 수액을 빨아먹는다 해요. 빨아먹다.
암컷 매미는 울지 않아요. 수컷 매미, male, not female. 수컷 매미만 울어요. 동물들은 여자는 암컷, 남자는 수컷이라고 해요. 수컷 매미만 울어요. 수컷 매미가 짝짓기, mating, 짝짓기를 위해 울어요. 매미는 곤충이에요. 그래서 다리가 여섯 개 있어요. 여러분들은 다리가 몇 개 있어요? 사람들은 다리가 두 개 있어요. 팔 두 개 있어요. 하지만 매미는 곤충이에요. 곤충은 다리가 여섯 개 있어요. 거미는 spider, 거미는 곤충이 아니에요. 거미는 다리가 여덟 개 있어요. 앞에서 말했듯이 매미는 눈이 다섯 개 있어요. 상당히 특이하죠? 홀수개, odd number, 홀수개의 눈을 가지고 있는 것은 참으로 신기해요. 수컷 매미만 운다고 말했어요. 배를 움직여서 맴, 맴, 맴 울어요. 어, 매미는 땅속에서 삼 년, 오 년, 삼 년에서 오 년 또는 칠 년. 미국 매미는 십삼 년 또는 십칠 년을 땅속에서 살, 산다고 해요. 신기한 것은 이러한 숫자들이 전부 소수, prime numbers, prime number라는 게 신기해요. 삼, 오, 칠, 십삼, 십칠. 신기하죠? 또 신기한 것은 한국의 매미의 종류가 열세 종류, 십삼, 열세 종류가 있대요. 신기하죠? 이것도 소수예요. <laughs> 음, 렐레가, 어, 우리 강아지가, 어, 매미를 무서워해요. 아마 소리가 너무 커서, 맴맴맴 소리가 너무 커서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 렐레가 도망가요. 어, 매미를 충분히 관찰했으니, 어, 놓아주겠습니다. 살짝이나 놓아보니, 살짝이 놓아보니 매미가 휘리릭 하고 날아가 버렸어요. 여기에도 매미가 많이 있어요. 시끄러워요. 어떤 사람들은 너무너무 시끄러워서 매미를 싫어해요. 하지만 여름이 되면 여름을 생각나게 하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매미 소리를 좋아하기도 해요. 어? 이 나무 위에도 매미가 있네요. 매미 잡는 것은 어렵, 어려워요. 그런데 오늘따라 잘 잡혀요. 이 매미도 뒤로 내려오고 있네요.
매미는 뒤로, 뒤쪽으로 기어가는 것을 좋아하나 봐요. <laughs> 제가 살금살금 다가가서 매미를 잡아보겠습니다. 조금 전과 다른 매미예요. 살금살금 고개를 숙이고 접근한 다음에 매미를 잡을 거예요. 매미가 높이 있어서 잡을 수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다행히 매미가 뒤쪽으로 내려오네요. 좀 더 낮은 쪽으로 내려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손을 뻗으면 매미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긴장되어요. 긴장이 돼요. 과연 잡을 수 있을까? 아니면 놓칠까? 살금살금 다가가서 잡을까요? 이번에도 잡았습니다. <laughs> 아, 심장이, 가슴이 콩당콩당 뛰어요. 생각보다 잘 잡히네요. 그런데 대부분 매미는 나무 높은 곳, 어, 나무 높은 곳에서, 어, 나무에 붙어 있어서 잡기가 어려워요. 그런데 오늘은 다행히 낮은 곳에도 매미가 있어서 두 마리 잡았습니다. 두 번째 매미예요. 이 매미는 조금 전에, 조금 전에 잡은 매미보다 조금 더 작아요. 생긴 모양이나 색깔은 비슷하네요. 날개가 상당히 길어요. 날개가 양쪽에 두 쌍으로 있는데 상당히 길어요. 다리는 몇 개라고요? 다리는 여섯 개. 매미는 곤충이라서 다리가 여섯 개 있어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하고 있어요. <laughs> 예전에는 시골에서 매미채, 매미채를 가지고 다니면서 이런저런 곤충을 많이 잡았는데 요즘은 어, 아이들이 곤충 잡으러 다니는 것을 볼 수가 없어요. 매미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하고 다리를 움직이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색깔이 참 오묘한 것 같아요. 참 멋진 것 같아요. 눈이 상대적으로 커요. 얼굴에 비해서, 머리에 비해서 눈이 상대적으로 커요. 얼굴은 외계인 같아요. 에일리언. <laughs> 그죠? 코도, 코가 있나요? 입이 긴 침이 있어요. 니도. 상당히 특이하게 생겼어요. 사람의 얼굴과 다른 포유류, mammal의 얼굴과 전혀 다르게 생겼어요.
참으로 신기한 동물이에요. 자세히 보면 여러분이 살고 있는 곳에서도 매미가 있나요? 어, 아마 매미가 없는, 매미를 볼 수 없는 나라도 많다고 생각해요. 한국에는 시골에도 도시에도 매미가 상당히 많아요. 어, 도시에도 차가 다니는 길 옆에도 매미가 있어서 맴맴맴 울어요. 어떨 때는 시끄럽고 밤에는 잠도 잘 수가 없을 정도예요. 아마 매미는 더운 날씨를 좋아하나 봐요. 제가 매미를 살짝 손가락을 살짝 풀어주니 매미가 날아가 버렸어요. 여기에도 매미가 많이 있나 봐요. 시끄러워요. 어, 그런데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매미 껍질이에요. 매미가 땅 밑에서 살다가 땅 위로 올라와 나무 위로 올라가면서 탈피하는, 탈피한 흔적이에요. 탈피, remove skin. 여름이 되면 나무에 이런 것들을 많이 볼 수 있어요. 살짝 징그러워요. 헤헤헤. 또 매미에 대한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는데 여름에 매미가 너무너무 시끄러워서 피해받는 사람들도 있어요. 특히 영어 시험을 보는 학생들, 토익이나 토플 시험을 보는 학생들이 밖에 매미 소리가 너무너무 시끄러워서 영어 듣기 시험, listening test, 듣기 시험을 하는데 방해를 받기도 해요. 그래서 어떤 샘플 문제들은, 샘플 듣기 시험 문제는 배경에 매미 소리를 넣은 어, 듣기 시험 문제도 있어요. <laughs> 학생들이 어, 매미 소리가 나는 환경에서 듣기 시험을 잘 볼 수 있도록 훈련하기 위한 그런 <laughs> 샘플 듣기 시험 문제도 있어요. 재밌죠? 자, 마지막으로 문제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역시 재미있는 문제예요. 곤충, insect. 곤충의 몸을 세 부분으로 나누면 하고 괄호가 세 개 있어요. blank, 어, parenthesis. 괄호가 세 개 있어요. 세, 세 개의 괄호 안에 들어갈 말을 적으라는 문제예요. 그래서 어떤 초등학생이 이 답을 적었는데 이렇게 적었대요.
죽는다. <laughs> 죽다 이 말은 to die. 그래서 죽는다 이렇게 적었어요. 어, 여기서 나누다라는 단어는 어, split, divide 이런 뜻도 있고 classify라는 뜻도 있어요. 어, 여기서 문제는 classify라는 뜻이었는데 그 초등학생은 divide, split라는 뜻으로 이해해서 죽는다라고 적었어요. <laughs> 그냥 어, 웃긴 이야기예요. 자, 옳은 답은 무엇일까요? 옳은 답은 어, 머리, 가슴, 배입니다. 머리, 가슴, 배는 어, 쉬운 단어예요. 어, head, chest, belly란 뜻이에요. 곤충에 대해서는 세 부분이 head, thorax, abdomen이에요. 하지만 우리말로는, 한국말로는 머리, 가슴, 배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여름이면 생각나는 아주 시끄럽지만 어, 친구 같은 <laughs> 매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어, 그저께 밖에서 녹음하는데 매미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어, 짜증이 났는데 어, 복수하기 위해서 매미 두 마리를 잡아보았습니다. 물론 음, 잘 날려 보냈어요. 자, 여러분들도 매미 소리가 듣고 싶은가요? 그러면 한국에 오셔서 밖에 여름에 밖에 나가 보세요. 아마 귀가 찢어질 정도로 시끄러운 매미 소리를 들을 수 있을 거예요. 자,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